네, 안녕하세요. summa학원의 박종탁입니다. 자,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사 단원 연립방정식 중에서 두 번째 여러가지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배우도록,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연립방정식과는 달리 조금 어려운 복잡한 연립방정식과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을 배우는 만큼 자, 여러분이 졸지 말고 집중해서 같이 들어보도록 해요. 자, 먼저 칠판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복잡한 연립방정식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복잡한 연립방정식에는 첫 번째 괄호가 포함되어 있는 연립방정식과 두 번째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 그리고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과 A는 B는 C 꼴에 세 가지가 합쳐져 있는 연립방정식을 배워볼 건데요. 먼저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의 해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 예를 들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삼 괄호 열고 x 플러스 이 와이는 이십과 x 플러스 삼 와이는 이, 즉 삼 곱하기 x 플러스 이 와이라는 괄호가 있죠. 자, 이 경우의 해법은 어떻게 되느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아래쪽에는, 아래쪽에 있는 식에는 괄호가 없죠. 자, 위의 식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일단 풀이를 해보게 되면요. 자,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이십으로 정리가 되죠. 자, 이 식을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간단하게 표시하게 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즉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이십이라고 정리가 되죠. 자, 아래 나와 있는 식 x 플러스 삼 와이는 이를 같이 쓰게 되면 x 플러스 삼 와이는 이라는 또 다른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되죠. 자, 지금 했던 방법처럼 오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와이는 이십과 같은 괄호가 포함되어 있는 연립방정식은 자, 다음과 같은 방법, 간단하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서 이후에 가감법이든 대입법이든 이용해서 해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범위를 볼게요. 두 번째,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의 해법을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계수가 소수, 즉 영 점 일 엑스 플러스 영 점 이 와이는 영 점 육, 그리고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영 점 이 와이는 일이라는, 즉 계수가 소수로 나와 있는 연립방정식인데요. 자, 우리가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사용할 때 연립방정식의 계수가 소수라면 그만큼 풀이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계수가 소수인 경우에는 양변에, 양변에 십, 백, 천을 곱해주어서 자연수로 바꾼 다음에 계산하는 방법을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지금 소수 두 첫째 자리까지만 나와 있는 관계로 양변에 곱하기 십을 해볼 겁니다. 아래에도 마찬가지로 양변에 곱하기 십을 해서 계산을 할 건데요. 곱하기 십을 해보게 되면 자, 영 점 일 엑스 플러스 영 점 이 와이는 영 점 육은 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육 이런 식으로 변화가 가능하고요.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영 점 이 와이는 일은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이 변화가 되죠. 자, x 플러스 이 와이는 육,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 다음처럼 곱하기 십을 이용해서 변환이 됐다면 이제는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 수 있게 됐죠. 자, 이렇게 괄호가 있거나 혹은 계수가 소수더라 하더라도 계수가 자연수인 것으로 간단한 분배 법칙 혹은 십이나 백이나 천을 곱해서 바꿔주는 방법으로 그 해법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과 네 번째, A는 B는 C꼴의 연립방정식의 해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 즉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는 삼, 그리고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는 일이라는 계수가 분수로 나와 있는 연립방정식의 해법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아까 전에 소수가 계수인 연립방정식과 같이 양변에 어떤 수를 곱해서 간단한 정수로 바꿔주면 그 해법이 간단한 문제인데요. 자, 계수가 분수인 것을 감안하여 볼 때 소수처럼 십, 백, 천을 곱하는 것이 아니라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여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게 된다면 간단한 정수꼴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는 삼이라는 식에서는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양변에 곱해줌으로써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열여덟이라는 첫 번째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는 일이라는 식 같은 경우에는 두 분모의 계수인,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를 양변에 곱해줌으로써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십이라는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꾼 간단한 정수의 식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열여덟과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십이라는 연립방정식을 이용하여 다음 방법인 가감법과 대입법을 이용하여 그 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A는 B는 C꼴의 연립방정식, 즉 지금까지 우리가 다뤘던 세로셈의 연립방정식과는 다르게 세 개의 식이 가로셈으로 나와 있는 형태의 연립방정식 해법을 살펴볼 건데요. 이 역시 A는 C, 즉 x 플러스 사 와이는 십오, 그리고 B는 C, 이 엑스 플러스 y는 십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익숙한 세로셈으로 바꿔주게 되면 그 해법이 간단한데요. 일단 말한 그대로 A는 C, 즉 x 플러스 삼 와이는 십오. 자, 다음으로 B는 C, 즉 이 엑스 플러스 y는 십오, 이 엑스 플러스 y는 십오와 같은 식으로 다른 세로셈의 연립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이렇게 세로셈의 연립방정식을 만들어낸 이후에는 똑같이 가감법과 대입법을 이용하여 그 해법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 다시 이 단원 여러가지 연립방정식 중에 첫 번째 복잡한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으로는 첫 번째, x의 계수, y의 계수, 그리고 상수항이 각각 같은 경우의 방정식이 있는데요. 자, x의 계수와 y의 계수가 상수항이 같은 경우, 즉 x 플러스 y는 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육 같은 경우의 식인데요. 자, 위의 식 x 플러스 y는 이라는 식을 양쪽에 삼을 곱해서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육으로 바꿔줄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의 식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육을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육을 그대로 한번 적어본다면 아래에 있는 식과 위에 있는 식이 완벽하게 똑같은 상황이 되죠. 이렇게 아래에 있는 식과 위에 있는 식이 그 계수가 완벽하게 똑같은 경우에는 x와 y의 어떠한 숫자를 대입하더라도 그 경우가 같아지겠죠. 따라서 이렇게 x의 계수와 y의 계수와 상수항이 같다면 그 경우에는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경우 x의 계수와 y의 계수는 같아요. 하지만 상수항의, 상수항이 다른 경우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삼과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팔이라는 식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감법에 맞춰서 하기 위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삼이라는 식에 곱하기 이를 해볼 겁니다. 따라서 계산을 한다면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육으로 변환이 가능하고요. 밑에 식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팔 그대로 적어봐서 세로 세모로 본다면 x의 계수와 y의 계수는 같죠? 그리고 상수항이 다릅니다. 이것을 가감법으로 어떻게 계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x, y는 둘 다 없어져서 영이 나오고요. 가감법을 계산하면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이런 경우 영은 마이너스 이라는 경우, 즉 등식이, 성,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가 나오게 되죠. 이렇게 등식이 성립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x의 계수와 y의 계수는 같지만 상수항이 다르다면 그 해가 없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사 다시 이 단원 여러가지 연립방정식에서 복잡한 연립방정식과 그리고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자, 이걸 알고 있다 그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넘어간다면 도움이 되질 않겠죠? 자, 책에 나와 있는 연습 문제와 그리고 예제들을 모두 풀어봄으로써 우리가 잘 마무리를 하도록 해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